이어지는 질문인 것 같아서요. 약간 그래서 플로우에서 나온 질문 읽어드리고 교수님 종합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신협동설 이것도 예를 들면 바클레이 같은 사람이 은혜의 비상응성, 그죠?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게
이 꼭 그런 건 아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payback을 요구하기도 한다 이런 이야기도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다 읽어드리고 종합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신협동설 문제하고요. 김두현 목사님 같아요. 감리교에서는 칭의와 함께 거듭남을 말합니다. 거듭남은 성화의 시작점인데 칭의와 동시에 일어난다고 웨슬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거듭남과 성화는 성령이 일으키신 본성의
지금 끊어졌는데 박영호 목사님 끊어져가지고 다시.
변화를 통해 의를 따른 그 의의 상관관계, 특히 희년 같은 구약의 사회 정의를 이 저스티스라는 점에서 현대의 토지 공개념으로 구현하려는 노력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고요. 윤지숙님, 칭의 논쟁은 종교개혁 이후부터 Federal Vision과 함께 끊임없이 논쟁이 되어 왔는데요. 새 관점을 넘어선 존 바클레이나 프란시스 왓슨, 미하일 볼트의 견해들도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왠지 다 한 사이클이 돌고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톰 라이트나 제임스 던의 견해들에 대한 대안적인 견해로도 언급되고 있는 바클레이나 왓슨, 미하일 볼트의 주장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시간이 짧지만 교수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순으로 종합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역을 경유하여 마지막 역인 목포역까지 포함
박영우 목사님,
예.
1,400 열차입니다.
죄송한데 제 질문이 끊겼습니다. 목사님 말씀하실 때.
휴대하신 창고 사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열차 이용해
끊겼나요?
예,
김두현 목사님, 한번
주시면
예, 예.
읽어주시겠습니까? 끊긴 부분. 예. 보충.
제가 지금 기차여서 읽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중간 이후로 본성의 변화를 통해 보이시죠?
예, 처음 부분이요.
처음부터 예. 감리교에서는 칭의와 함께 들립니까? 거듭남을 말합니다. 거듭남은 성화의 시작점인데 칭의와 동시에 일어난다고 웨슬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거듭남과 성화는 성령이 일으키시는 본성의 변화를 통해 의를 행할 수 있다. 즉 윤리를 실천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교수님께서는 죄인의 본성적 변화에 따른 윤리 실천 가능이라는 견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구약의 정의, 쩌다카와 신약의 의의 상관관계, 특히 희년 같은 구약의 사회 정의를 현대의 토지 공개념으로 구현하려는 노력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신흥협동설 이야기하고 같이 이어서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감리교 목사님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 그 거듭남이라는 구원을 거듭남으로 표현하는 그 범주로 표현하는 것은 요한 신학이 그래요. 바울은 그런 언어를 안 써요. 바울은 훨씬 더 포괄적이고 긍정적인 새 창조라는 언어를 쓰죠. 그래서 이 칭의가 곧 새 창조예요. 시작이에요. 근데 거듭남이 뭐 칭의와 같이 된다 이런 건 옛날에 구원의 서정의 틀 속에서 자꾸 토론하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예요. 지금 바울은 그런 언어를 쓰지를 않습니다. 근데 그 의도는 좋은데 성화는 뭐 본성을 변화시켜서 한다. 굉장히 심리학적인 카테고리인데 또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의 통치, 예수가 대행하는 하나님 통치에 믿음의 순종을 하면서 산다 그러지. 우리 본성이 변화되어야 된다 하지. 로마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 새 창조된 존재로서 그건 어디까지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이 하나님께 의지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는 예수의 주권에 의지하고 순종하는 그 관계적 의미로 말하는 거지. 그걸 심리학적으로 무슨 본성이 변한다 이런 언어는 바울은 쓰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의도는 좋은데 옛날에 그 구원의 서정의 틀 속에서 웨슬리도 그런 토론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런 틀 속에서 이야기하면은 이 바울 신학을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꾸 요한의 카테고리와 바울의 카테고리를 막 섞고 막 이러니까. 자, 그 다음에 그 구약의 정의, 사회 정의와 바울의 사회 정의, 바울의 의가 이게 포괄적 개념이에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 근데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는 무엇도 포함해 사회 정의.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 공동체 내에서 더 이상 저기 남녀 차별도 없고 신분적 차별도 없고 종이나 자유인이나 인종 차별도 없고 이렇게 해서 이것이 사회 전체에 이제 공유돼야 된다는 건. 그래서 이 교회 내에서의 코이노니아라는 말 원래 의미는 가진 것들을 sharing하는 거죠. 가진 것들을 서로 나누는 거예요. 뭐 교회에서 서로 만나서 밥 먹고 저기 뭐 서로 권면하고 이런 것도 물론 코이노니아지. 근데 바울이 중시한 것은 이 가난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이방 교회가 헌금 걷어서 갖다 주는 이게 코이노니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진 것을 나누는, 누가는 이것을 이상화해 가지고 사도행전 2장과 4장에 두 번 되풀이해서 성도들이 다 자기 질문을 가지고 와서 공동체가 나누었다. 그래서 누가가 거기서 금방 뭐라 그래? 이게 교회 이상이다. 이렇게 코이노니아, 이 가진 것을 서로 나누어서 누구나 충분함. 그래서 이 이상을 바울도 실천해서 어땠어요? 이 교회 공동체의 펀드, 공동 펀드로 가난한 자도 먹고 마시고 그랬더니 그게 부작용이 났어. 어디서? 갈라디아 교회에서, 아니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누가 일어났어요? 무의도식 하는 자들이 일어나가지고 말썽을 부른 거예요. 갈라디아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장, 아 이제 전서 후서 보세요. 근데 후서에 가면은 그 문제가 더 심각해서 바울이 굉장히 야단을 치죠. 유명한 말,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고 한 말이 거기서 나오죠. 부작용이 났다고요. 자, 그러니까 이런 현실을 충분히 감안하면서 누가도 사도행전 저기 2장, 4장 끝에 각각 성도의 그 유무상통의 교제, 코이노니아를 교회 이상으로 성령을 받아서 이제 예수의 통치에 순종하는 교회가 이렇게 서로 나누는 코이노니아, 사랑, 이웃사랑, 필라델피아를 해야 된다 하면서도 금방 5장과 6장에 누가는 이어서 이 코이노니아가 망가지는 이유, 5장은 뭔가요? 삽비라와 그 아내 누구? 남편 누구?
아내와
아나니아가 속임수를 쓴 것. 6장에 가면은 헬라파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히브리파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서로 배급의 크고 작음 가지고 다툼 일으키는 것. 누가 우리가 경고하는 거예요. 2장과 4장의 이 이상을 그 의도, 정신을 현실의 테두리 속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성취하려고 애를 써야지, 그걸 율법적으로 문자적으로 하면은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잘 감안해서라. 이게 아주 중요해요. 이 구약의 그 토지, 그 뭐라죠? 희년. 이게 문자적으로 실천하면 역효과가 더 나. 유대인들이 그래서 유대 랍비들이 뭘 자꾸 만들었어요? 이걸 완화하는 casuistry를 자꾸 만든 거야. 그러니까 예수는 그런 것들을 막 야단을 치죠. 율법을 그냥 사보타주 하려고 랍비들이 이렇게 그렇게 분명히 이웃과 나누라고 그랬는데 그것을 막 이런 짓 한다고. 그걸 늘 생각을 해서 이 이상을 현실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가장 잘 실현할 수 있어서 사회 정의를 일으키나. 토지 공개념이 그 희년 사상을 잘 설명할 제도일지도 몰라요. 그러나 나는 경제학에 대해서도 문외한이고, 네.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희년 제도를 유대 공동체에서 이 모세가 가르친 대로 할 수가 없었어. 왜? 역효과가 더 커버리니까.
그래서 그 정신을 어떻게 실천하나, 그게 예수가 그걸 어떻게 실천했고 바울이 그걸 어떻게 실천하고 이걸 잘 살펴서 우리는 그럼 우리의 전혀 다른 이 산업화된 사회 속에서 그 정신, 그 의도, 그러니까 늘 이 성경의 가르침을 우리가 윤리를 실천하려고 할 때 문자는, 바울이 그랬잖아요. 두 번이나 로마서 7장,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 3장, 문자는 도리어 죽음을 가져온다. 뭐가 생명을 가져온다? 영 또는 정신, 그 계명의 intent, 그 계명의 스피릿, 그 계명의 정신, 의도, 이걸 실천하려고 해야지. 그걸 문자적으로, 율법적으로, 이게 또 한국 교회의 큰 신학이 성숙하지 못한 일면인데, 성경의 계명들을 그냥 문자적으로 율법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이게 역효과가 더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잘 살펴야 돼요. 희년 중요하죠. 그 정신을 잘 살려야 돼요.
예. 예. 아까 뭐 바클레이, 왓슨, 메아일 볼트, 윤지수 기자님 질문이 있었고요. 고갑균님 질문은 뭐 구원의 세 단계, 칭의, 성화, 영화, 혹은 뭐 이게 뭐 10단계까지도 가는데 구원의 서정, 이거는 교수님 충분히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오해가 비성경적인 지나친 단계론, 칭의도 있고 성화도 있는데 이걸 단계론적으로 접근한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 읽겠습니다. 새 관점에서 말하는 칭의는 교회론적, 선교론적이고 개혁 신학에서 말하는 칭의는 법정적, 구원론적이라고 특징이 있는다면 이 둘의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아마 교수님은 관계론적, 관계적 하신 것 같고요. 이거 질문 답변 부탁드리고요. 김여호수아님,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시는 의로움을 지속적으로 행하지 않으므로 구원이 중단되는 경우는 언제 일어나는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만약 두 번째, 인간의 불순종함으로 인해 구원이 중단된다면 인간의 행위, 개인의 의지와 노력은 칭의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구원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행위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예, 계속해서 우리 시너지즘 문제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2-1이 한 개인으로서의 칭의에 있어 교회는 어떤 역할과 기능을 담당하는가? 또한 교회가 최후의 심판을 받는다는 의미는 무엇이며 교회가 받는 상과 벌은 무엇인가? 해서 128절에 나오는 그 고린도전서의 그 부끄러운 구원, 뭐 불 같은 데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는 그 부분을 교수님 쭉 나무나 짚이나 풀로 된 구원, 부끄러움 뭐 이런 자랑의 면류관 요거 인용하시면서요.
쭉 질문했는데 제가 읽어볼게요. 맨 마지막에 그들은 계속해서 죄를 짓는다. 그런 까닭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롭게 하시는 의로움을 지속적으로 행사하지 않으신다면 구원의 과정은 중단되고 말 것이다. 예, 사실 뭐 전부 다 세세히 대답 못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들어온 질문을 읽는 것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다 읽었습니다. 교수님 보시고 이렇게 좀 중요한 순서대로 간단하게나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제일 마지막 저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는 걸 중단하는 일은 없어요.
예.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그 말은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Faithful. 그래서 계속 그의 영을 우리에게 퍼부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주권을 이해하고 예수의 뜻을, 주권자적 뜻을 이해를 하고 그 예수가 가리키는 길을 가도록 자꾸 성령으로 깨우쳐 주시고 힘 주시고 해요. 근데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께 닫아버리고 사단의 꾀임수에 더 빠져서 사기도 치고 거짓말도 하고 형제를 미워하기도 하고 우리가 하는 거지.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은혜 베푸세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 은혜를 우리가 덕 입을 때, 내가 덕 입는다는 말을 한국말을 지어내 가지고 쓰는데 덕을 본단 말이에요. 그 덕을 봐. 어떻게? 믿음으로. 그런데 믿음으로 덕 입는 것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거지. 예수의 주권자의 통치에 우리가 반응하는 거지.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깨우쳐 주신 분도 하나님의 영이고, 아까 내가 저기 설명했지만 사단의 속임수가 달콤해서 글로 가려고 그러는데 너 성령이 우리에게 너 그 길로 가면 당장에는 네가 큰 부자 되고 뭐 유명해지고 뭐 어떻게 할 것 같은데 너 그 길로 가면 죽는다? 손해보고 이웃사랑하고 하는 길을 가라고 우리에게 충동, 내면의 충동을 주어서 그렇게 길로 가게 하는, 그게 뭐예요? 믿음 주는 것도 성령이지. 그게 삼위일체적으로 이렇게 연결됐다고. 그런데 실제로 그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 인간, 우리가 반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비 쏟아지 쏟아져. 근데 우리가 덕을 입는 반응을 해야 돼. 믿음의 순종을 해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쩐다고요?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어. 인간이 반응을 해야 그 은혜를 덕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신학적 체계도 신인협동설을 부인할 수가 없어. 신인협동, 인간이 반응을 한 만큼은 아주 이 수학적으로 보면은 인간이 거기다 이 행위를 한 거니까 협동을 한 거지. 하나님의 은혜에 협동을 한 거지. 그러니까 신인 협동설은 우리 개신교에서는 굉장히 이걸 탑으로 여기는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인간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고 지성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인간으로 만들었단 말은 우리를 파트너로, 이 관계에서 파트너로 삼았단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파트너로서 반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믿음으로 덕을 입는 거예요. 그만큼의 신인 협동설을 부인하는 것은 그건 그럼 인간 눈에서 이제 큰 사고가 나지. 인간이 그럼 하나의 로봇이냐. 가만히 앉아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은혜 베풀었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아주 이 소위 하이퍼 칼비니즘의 아주 이 결정적 그 결정론적 예정론으로 빠져버리는 거지. 어떤 인간들은 그냥 하나님께서 애초부터 반응하게 예정을 했고 어떤 인간들 반응하지 않게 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은 그런 거 안 가르쳐요. 우리가 다 믿음의 순종, 믿는 자, 믿으라, 믿어, 믿음, 믿는 건 누구 행위야? 우리 행위지. 그러니까 이 칭의론의 이 자율적, 그러니까 이 아주 이 밸런스가 중요한데요. 칭의론을 이해하면서 인간의 자율 결정을 너무 강조해서 하나님 은혜를 약화시키는 신의 협동설에 빠지거나, 내가 제임스 던이 거기에 빠졌다고 비난했죠. 여기 어디 저기 그 footnote에 길게 138페이지 139페이지 저기 footnote 12 참조해 보세요. 그래서 제임스 던은 기독교나 유대교나 뭐 별 차이 없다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건 이제 아주 옳지 않지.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인간을 로봇으로 만들고 기계적 예정설로 빠져서 칭의론의 이름으로 윤리적 책임을 무시해버리게 된다는 것은 이건 구원파가 되는 거고 구원파적으로 복음 선포하는 한국교회가 되어버리는 거지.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안 가르쳐요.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자기 읽고 싶은 본문들만 읽는 거야. 대표적으로 구원파 그러지만 우리 개신교도 그래요. 장로교인들이 특히 많이 그래. 자기 읽고 싶은 데만 읽는 거야. 안도 주고 위안 주는 데만. 근데 행위대로 심판한다. 로마서 2장, 로마서 저기 14장 10절, 고린도 후서 5장 2절, 아 5장 10절 세고 셌죠. 근데 우리가 행위대로 다 우리가 하나님의 재판석 앞에 서야 된다. 고린도 후서 5장 저기 10절. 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이 된다 얘기했잖아요. 그런 구절은 안 읽어. 성경을 가장 보수적으로 성경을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경 권위 높인다는 사람들이 성경을 안 읽어요. 자기 읽고 싶은 데만 읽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신학을 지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저기 아까 이야기한 대로 무슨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는 일을 중단하냐? 절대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시다. 이게 바울 신학의 가장 근본이에요. 저기 그 문제에 있어서 N.T. 라이트가 아주 잘했어요. 그래 대작 바울 신학을 뭐라고 했어요? God and the Paul and the faithfulness of God. 바울 신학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그 말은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우리에게 끝까지 피조물에게 끝까지 하나님 노릇 해주신다. 우리는 그에게 등을 돌리고 배반하고 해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하나님 노릇 해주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를 대속의 제사로 내주셨고 그래서 성령을 퍼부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주권에 순종하게 하고 그래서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하고 심지어 부족한 우리도 예수의 중보로 구원에 이르게 한다. 그래서 바로 뭐라고 그래요? 거기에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시지 않고 내어주시니가 우리에게 구원의 완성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중단하잖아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신인협동설은 그건 어떤 의미로서나 신인협동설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야. 인간의 로봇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기계적 예정설 저기 hyper-Calvinism 믿지 않는 한 성경대로 믿으면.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인간의 그 책임을 너무 강조해서 하나님 은혜를 약화시켜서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반대로 이 저기 이 신협동설이라는 말이 무서워가지고 인간을 완전히 로봇으로 만드는 이것도 성경적이지 않다 하는 것. 그다음에 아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질문 다 잊어버렸습니다.
예, 뭐 지금 시간이 다 돼서 나머지 질문들 좀 뭐 대략 웬만큼 대답이 된 질문인 것 같고요. 논의가 안 된 질문 중 하나 이게 이 중에서 마지막으로 드릴게요. 그 피스티스 논쟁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이걸 페이스 믿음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faithfulness 혹은 뭐 allegiance 충성 이렇게까지도 번역하고 있는데 이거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그 πίστις는 그 어느 맥락에서 쓰였나에 따라 πίστις, πιστός 명사나 저기 형용사가 이 믿음이란 말로도 표현되지만 신실함으로 이해해야 될 가령 대표적으로 고린도전서 4장 2절 교회 사람들이 거기에 우리 번역이 잘못되어 가지고요.
예.
그다음에 저기 갈라디아서 5장 22절 3절이니까 성령 열매 중에 하나가 πίστις예요. 근데 거기를 충성이라고 번역해 놨어. 고린도전서 4장 2절도 충성이라고 번역해요. 그래서 충성이라고 하면 거기에 신실함의 신실함 그런 때는.
맡은 자에게 구할
그런데 지금 그 예수 믿음, the pistis to Christo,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그걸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해야 되냐, 그리스도의 신실하심으로 읽어야 되냐, 이게 최근의 논쟁이죠.
예.
만약에 그 질문이 그거 하면은 나는 그 그리스도의 믿음 목적격적 저기 속격이라고 목적격적 속격이라고 그런데 예, 예, 그런데 주권 저기 주격적 속격이 아니고 자, 그래서 이 그 πίστις πιστός를 신실함으로 번역해야 될 때가 꽤 있다는 것.
그거 같아요. 예. 목적격적 속격, objective. 예, 예.
우리 한국 지금 성경이 잘못 번역된 부분들입니다.
예.
그게. 그 다음에 아까 누가 뭘, 그 다음에 아까 저기 바클리 이야기하면서 프란시스 왓슨 뭐 이런 친구들 이야기했는데 제가 바클리를 대표적으로 내세워서 이렇게 이 새관점의 대전제인 샌더스의 그 유대교가 저기 언약적 율법주의라는 틀을 깨고 꼭 그런 건 아니다.
바클리, 예. 언약적 신의
를 깨고 새롭게 칭의론을 전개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나 봤는데 결국 제가 말하는 것은 이 바클리도 그 어디까지나 이 기독론적 큰 틀에서 칭의론을 논하는 게 아니고 은혜의 인류학적, 그 책 이름 자체가 그래요.
선물.
은혜의 인류학적 고찰이라고.
예.
그러니까 이게 인간 중심적 인류학적 anthropological 또는 anthropocentric 토론을 하는 한 은혜라는 말 속에 은혜를 받은 자는 은혜를 주는 자에게 의무를 가진다. 이거 가지고는 바울의 칭의론을 다 설명할 수 없고 이 저기 윤리를 제대로 설명할 수 없다. 프란시스 왓슨이나 다른 친구들은 제가 그렇게 자세히 읽지 않아서
예.
자세한 토론은 제가 삼가하겠습니다.
예, 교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수님 요즘에 주석 쓰고 계신다 그랬는데 어떤 작업하고 계신지 앞으로 신학도 워낙 뭐 왕성하게 계속 하셔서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 어떤 데 관심이 있으시고 어떤 작업 앞으로 하시기를 원하시는지 조금 소개해 주시고 마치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기 그 여러분들 그 지금 영국 영미 영어권 세계에서 아주 크고 영향력 있는 주석 시리즈들 중 하나가 World Biblical Commentary라고 여러분들 아시지요? 그 표지가 WBC 표지가 그 검정과 초록색 거기에 데살로니가 전후서 주석을 제가 유임받은 지가 20년이 넘어요.
WBC, 예. 그린, 예.
그 판을 제 스승 F. 브루스 교수가 썼거든요.
예.
그걸 새로 써달라 유임받은 지가 20 몇 년이에요. 그런데 그걸 교수하면서 쓰기가 어려워가지고 아니 뭐 계속 쓰고 연구했지만 써서 지난 8월 10일 날 드디어 출판사 <laughs> 편집자에게 넘겼어요. 예, 근데 제가 요새 자꾸 책들을 길게 써가지고 제 후배들 친구들에게 주석책 길게 한 1000페이지, 800페이지, 1000페이지 쓰는 책들에게 늘 그랬거든요.
어휴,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책을 그렇게 길게 쓰는 것은 죄다 맨날 그랬거든. 근데 제가 유인이 돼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게 짧은 책인데 주석이 아마 한 700페이지는 넘을 거야. 저는.
와우. 예.
그런데 그 주석만 쓴 게 아니고 쓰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관계된 이 주석에 다 담을 수 없는 논문들을 굉장히 많이 썼어.
예.
그래서 그 논문집을 companion volume으로 넘기려고 지금 그걸 이번 연말까지 다듬어서 넘겨줘야 돼요.
예. 예.
주석은 드디어 지난 8월 10일 날 <laughs> 넘겨줬고 이제 그 카페가
20년 숙제 끝내셨네요. 20년 숙제.
<laughs>
20년 숙제를 끝내셨네요, 이제.
그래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제가 그날 샴페인을 한 잔 마셨습니다.
예. <laughs>
맞네, 내 샴페인 마셨다니까.
예. 예, 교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짐을 벗은 거예요.
우리
20여 년 그 무거운 짐.
예.
11월만 되면 우리 박 목사님 잘 아시겠지만 SBL 열리잖아요.
예, 예.
저는 WBC 그 편집자 랄프 마틴 하고 그 출판사 존더반 사람들이 나한테 너 언제 그거 넘길래?
도망가네요. <laughs> 만나면. 예. 예, 예. <laughs>
10월만 되면 내가 가슴이 조마조마해. 너 언제 그거 넘길래?
예.
그거 언제 넘길래? 드디어 거기서 해방이 됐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교수님 완료, 20년 숙제 완료 축하 겸 오늘 강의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아주 유익한 대화였습니다. 이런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우리 정선희 목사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교수님 다시 한번 저희가 지금 줌으로 만나는 것 같지 않고 현장에서 뵙는 것처럼 너무 이렇게 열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진행해 주시는 박영호 목사님, 또 김지철 목사님 이렇게 좋은 대화 또 함께 해주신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은 질문 주셨는데요. 다 다루지 못했지만 또 다른 시간에 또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너무 감사하고 제가 11월 북토크만 잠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에는 저희 그 페미니즘과 기독교의 대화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양혜원 교수께서 쓰신 종교와 페미니즘 서로를 알아가다라는 책을 가지고 11월 19일 오후 3시에 함께할 예정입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미래목회와말씀연구원 페이스북이나 홈페이지 통해서 신청 가능하시니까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늦은 시간까지 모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11월에 뵙겠습니다. 교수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박 목사님, 김 목사님.